월 10만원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채널. 안녕하세요. ETF 월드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한 달 용돈이 20만원인데요. 저는 남편에게 용돈을 다 쓰는 일본인입니다. 남편은 한국인이고요. 현재는 일본에서 거주하고 있답니다. 제가 현재 투자하는 종목은 tiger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입니다. 솔직히 고분배금을 준다고 해서 매수를 시작했고요. 정말로 연 고분배금을 주더군요. 저는 이 종목으로 저의 한 달 용돈을 많이 올리고 나아가 먼 미래에는 우리 부부의 노후 자금으로 활용할 생각이랍니다. 저는 저번 달에 타이거에서 873원의 분배금을 받았고요. 이번 달에는 1,800원 이상의 분배금을 받는 게 목표랍니다. 그러면 매월 저의 용돈은 20만 1,800원 이상이 되는 거겠죠? 매달 조금씩 오르는 분배금이지만 기쁘네요. 그런데 요즘 이 종목이 너무 올라서 10,000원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커버드콜은 상방이 막혔다고 들었는데 이 주식은 예외일까요? 아님 쥐라도 잡아먹은 걸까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주식이 올라서 좋긴 하네요. 그래도 솔직히 연 분배금은 줄지 않았음 하는 바람도 있답니다. 오늘 매수를 하면 이번 달은 한 번만 더 매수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저처럼 투자금이 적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과 함께 소소하게 모아가 보시죠. 분명 혼자 하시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하다 보면 재미도 있으실 거며 승부욕도 생길 것입니다. 또한 티끌을 모아 태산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을 만나보시길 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 여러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느리지만 확실히 즐기면서 투자 생활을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한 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매수할 회차는 17회차 매수입니다. 전 회차에서 모은 주식수는요, 17주를 모았답니다. 주식수가 아주 귀엽죠? 가격이 10,000원이 넘어서 너무 무섭네요. 제발 부탁인데 9,000원대로 내려왔음 합니다.
아무튼 올랐어도 매수해야 하니깐 10,100원에 두 주를 매수 걸겠습니다. 밑에 보니 바로 매수 체결됐네요. 잔고가 19주로 늘었습니다. 여러분 4월 한 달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